확실히 애기 있으면 좀 다르다. 왜? 우리끼리 우리끼리 있는 거랑은 다 집중을 하고 있어야 잖아 응. 어. 지금 임상도 지금 사라졌고. 그러니까. 애기 때문에. 애기 아기 킬만 나겠어 와. 아이스 초코 먹어. 이거 동영상 편집할 때 우리 알다 다 들어가? 어. <laughs> <laughs> 지금도 들어갈까? 아 그래. 무슨 맛이야? 초코라. 초코맛 초코맛? 시 <laughs> 지금 내가 찍는 거에 너네까지 다 나와 <laughs> 나 잡아봐라 나 잡아봐라 해봐 숭박국질 해봐 나연아 <laughs> 찾았다 나연이 장어 먹던 에너지가 그니까 러 애들 장어 먹더니 <laughs> 아이 빨리 누군가 잡아줬으면 좋겠는데 <목소리> 아무도 움직이지 않고. 하둘 하둘. 아니, 상어 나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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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일어나 나연아 탈탈. 손 탈탈. 역시 아빠들이야, 그렇지 안 움직여 다 쳐다. 조동아리로만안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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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여 남자들. <laughs> 이래서 애를 아빠한테 맡기면 안 돼. 그러니까. <laughs> 아니, 저 언니가 잡으러 갈 거야. <웃음> <웃음> 어떤 삼촌이 잡았으면 좋겠어 다같이 다 같이? <laughs> 야 그렇게 물어보시이시 t 차례 인지 찾는다. 찾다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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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한 20번 해야 될 거야. 함초 윤호. 함 어디 있나? 삼촌 어디 있나? <laughs>

나무뒤로 가볼까? 어? 없네? 더 자세히 찾아봐 멋있어. 없어 그냥 이거 먹고 가보자 이거 다 먹었는데 한솔이 어디 갔나? 글쎄 줄래요? 이제, 이제 이제. 아, 나는 아빠랑 <laughs> 집에서 많이 하잖아. <laughs> 아 누가 내거 먹었지? 아니? 아닌가? 내가 먹은 거? 나이가 먹었나? <laughs> 삼촌 찾아봐. 삼촌 어디 갔어요? 삼촌 불러봐. 삼촌? 응? 어 무슨 소리지? 나 아, <laughs> <지금> 가고 싶은데. <laughs> 야, 아빠가 줄래요. 아 아. 뭘 찾는 어. 어. 찾았다 <웃음> 찾았다. <laughs> 이줄래 <이제, 웃음> 삼촌도 어디 갔죠? 삼촌 어디 갔지? 저기도 쉬고 있는 거 같은데? <웃음> <웃음> <laughs> 왜 안하는거야? 왜안보이도 <laughs> 맡고싶다 냄새 향기 꽃향기 응. 무서워? 무서워? <laughs> <오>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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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포의 숨바꼭 <laughs> <등> <laughs> <laughs> 알았어, 소망. 숨어. 꼭꼭 주워라. <laughs> 이거야? <머리카락이 있어. 웃음> 방금 뽕? <웃음> <웃음> 나나 라에가라 이제. 집원이자집제아대아 삼촌 집 집에 간대 <laughs> 집이야, 집이 아, 보세요어 들어오세요. 하이파이브 하고 들어가야지. <laughs> 하이파이브. 안녕 안녕 여러분. 안녕 안녕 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 안녕. 조빠 귀여. 사랑해요 사랑해요. <laughs> 사랑해요 사랑해요. 조 사랑해요 사랑해요. 이 사랑할 줄 알아? <laughs> 응. 사랑하고 <사랑해요>. 있다. <laughs>